안녕하세요. 스카너레카입니다. 롤드컵 플레이오프가 진행 중인 지금 팔 강에서 티원이 한화를 잡고 담원이 매드를 잡으며 사 강에서 올해 롤드컵 두 번째 LCK 대전이 성사되었습니다. 올해 롤드컵에서 티원과 담원은 그룹 스테이지로 직행해 엄청난 경기력으로 팔 승 일 패와 구 점 무패를 기록하며 사 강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. 팔 강전에서 티원은 한화를 상대로 강한 압박과 운영을 보여주었는데요. 일 세트 경기를 끝내는 페이커의 삼 인 충격파, 이 세트 진영을 파고드는 칸나의 가위질, 삼 세트 구마유시의 압도적인 딜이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특히 세 경기 연속 등장한 아펠리오스의 치밀한 무기 관리에 해설진들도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.
그 중요한 순간에 무기 관리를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.
네, 맞.
예. 구마유시가 무기 관리 너무 잘합니다. 아까 전 진짜 바론 지역에서 만월총하고 반월검인 거 보고 와, 이건 진짜, 그러니까 원래 뭐 근접 전투는 절단검 반월검이 더 세지 않냐 이런 얘기도 있지만 만월총이 있으면은 추격에도 능하고요.
네. 그쵸. 음.
추가 데미지가 poking 형태로 폭딜로 들어갑니다.
그쵸.
그래서 다 쓸어버리고 그냥 뭐.
그게 아펠리오스를 잘한다는 증거죠 또.
맞습니다.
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페이커는
사실 담원 기아를 항상 만나고 싶었는데 이번에 뭐 결승에서 만나면은 물론 더 재밌겠지만 사 강에서 만나도 충분히 재밌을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좀 기대가 됩니다. 네, 이번에 또 다시 사 강 진출하게 됐는데 이번에는 꼭 결승전 우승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라고 인터뷰했습니다. 다음으로 담원은 팔 강전에서 매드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는 물론 불리한 상황을 침착한 운영과 한타로 역전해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. 일 세트 캐니언의 예리한 찌르기, 이 세트 초반 리드를 당하던 경기를 끝내는 칸의 백만 볼트, 삼 세트 하고 싶은 걸로도 캐리하는 베릴의 파이크로 경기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. 경기 종료 후 인터뷰에서 칸은
더 준비를 빡빡하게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뭐 제가 다른 거는 약속 못 드려도 뭐 열심히 할 수 있다는 얘기만큼은 이제 좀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라고 인터뷰했습니다. 이번 롤드컵에서 막상막하의 지표를 기록하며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인데요. 롤드컵 사 강에서 성사된 서머 결승 리매치에 팬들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과연 티원은 LCK 서머 결승전의 복수를 성공시키고 롤드컵 결승전 무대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아니면 담원이 작년에 이어 다시 한번 롤드컵 결승에 올라 올해도 트로피를 사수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스카너레카였습니다.
여기 좀 보실까?